반갑습니다. 예. 요즘 다들 꽝 친다고 고생 많죠. 저는 11번 나가가지고 6번 잡았으니까 승률이 그래도 지금 5할대를 지금 유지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제가 말씀드릴 건 이제 제가 4편으로 하는데 산란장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, 그 전에 뭐 이 크게 뭐 도움되는 내용은 아니지만 그래도 얘네들이 일생이 이렇게 어떻게 움직이는지, 그리고 제가 자꾸 조류를 잘 봐야 된다 하는 그 이유를 설명하기 위해서는 큰 도움은 안 되지만 그래도 무늬오징어를 이해하는데 좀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 동영상을 먼저 찍고, 요거 다음에 요거를 좀 듣고 이해를 좀 하시고, 우리가 어떻게 얘네들이 산란장에 찾아가고 산란장에서 어떠한 행동을 하고, 그리고 또 중요한 이야기, 그런 이야기를 말씀드릴 겁니다. 먼저 이 얘네들이 제가 조류를 자꾸 보라 하는 이유는 먼저 카페에서 이야기했죠. 그죠? 만약에 얘네들이 자기가 태어난 곳으로 온다, 태어난 곳에만 온다, 남해 오는 놈 남해, 서해 가는 놈 서해, 제주도 가는 놈 제주도, 동해 가는 놈 동해, 뭐 대마도 가는 놈 대마도 간다. 이렇다면 그 지역의 특색에 있게 약간 모양이나 이런 게 색깔이나 이런 게 다를 겁니다. 왜냐면 심지어는 제가 벵골 호랑이, 뭐 호랑이 6종에 대해서 이야기했잖아요. 다 다르잖아요. 시베리아 호랑이라든지 뭐 인도 호랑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호랑이, 그 호랑이들도 보면 다 다르고, 실질적인 예로 우리가 감새이 낚시하다 보면 대마도 잡은 감새하고 우리 남해나 동해에서 잡은 감새하고 완전히 다르잖아요. 때깔 자체가. 왜냐면 그거는 토착돼서 그 지역에만 살고, 뭐 또 우리 쪽에 있는 감새이는 그 요 지역에만 이래 회유하고 이러니까 약간 뭔가 다르잖아요. 근데 무늬오징어는 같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제가 이야기하는 거는 얘네들이 자기가 태어나고 자기 있는 곳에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고 조류에 의해서 전체적으로 움직이지 않을까. 요 내용들은 전부 다 제 생각입니다. 요 조류에 의해서 지금 여기서 여러 가지 말들이 많이 나올 건데, 조류라, 그 해류라 하는 거는 저는 어떻게 생각하고 있냐면, 얘네들이 번식해서 쭉 이 우리가 말하는 대마 해류에 가기도 하고, 이제 우리가 쉽게 아는 쿠로시오 해류, 쿠로시오 해류를 타고 한 바퀴 돌지 않을까, 저는 그래 생각합니다. 근데 올해는 유난히 우리가 해초도 덜 자라고, 그 다음에 지금 터져야 되는 거제도가 제대로 안 터지잖아요. 그 이유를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, 이게 우리가 쿠로시오 해류가 빵 쳐가 오면 제주도 위쪽, 남쪽 이래가 쫙 갈라지면서 오면서 한 바퀴 도는데, 이 쿠로시오 해류가 약한 거예요. 왜냐하면 이게 쫙 밀어줘야 되는데 이게 제주도 밑쪽으로 서쳐 가지고 대마도 쪽으로 연기되는 거예요. 제가 이 쿠로시오 해류가 고속도로라 그래요. 우리 어디 가면 고속도로를 타고 가고, 그 다음 집에 가기 위해서는 국도도 타고 지방도도 타고 막 이래 타고 들어가지 않습니까? 이 쿠로시오 해류가 빵 받쳐줘 갖고 저 거제도까지 밀어줘야 되거든요. 그 다음에 우리 저 서쪽에 있는 서안 연안류라고 있어요. 저 북한 위에 있는 차가운 물이 이래 내려와가지고 우리 땅끝하고 이래 스쳐갖고 여기서 쿠로시오 해류가 막 섞여가지고 밀어줬어야 되는데, 이 쿠로시오 해류가 약해가지고 이 대마도 쪽으로만 흘러들어가는 게, 오징어가 타고 대마도 쪽으로만 지금 들어갔다고 저는 생각해요. 그래서 대마도에 지금 조황이 엄청 좋지 않습니까? 그죠? 원래 이게 섞어줬어야 돼요. 그리고 또 이유 하나가 뭐냐면, 이게 예전에 몇 해 전이에요. 진해 앞바다가 얼어가지고 항이 얼어가지고 배가 출항을 못한 적이 있어요. 오래전에. 그때에도 이 그렇게 그 내륙의 기온이 급격하게 너무 영하로 떨어져 가지고 얼었지만은 그 해에 조과도 좋았고 그 몰들이 엄청 풍성하게 자랐어요. 왜냐하면 내륙은 춥지만 이 쿠로시오 해류가 밀어줘 가지고 이게 섞이는 거예요. 즉 쉽게 말하면 올해 온도가 차가운 게 내륙은 차갑지만은 이 해류가 받쳐주지 못해 가지고 이게 차가운 거예요. 저 서한 연안류하고 이게 그 제주도 위쪽 추다도 이쪽에서 막 섞여요. 섞여서 밀어줬어야 되는데 그게 안 됐다는 거. 그 이유가 또 하나가 뭐냐면, 이게 우리도 농사, 저도 이제 올해부터 농사 이제 과수원 하나 하고 있지 않습니까? 그죠? 그 부모님 한테 이 해보니까 엄청 어렵더라고. 농사 짓는 분도 많이 할 거예요. 통풍이 잘 돼야지 모든 농작물이 잘 되듯이, 즉 서한 이안류만 올라왔기 때문에 원래 수도꼭지가 두 개 같으면 물이 확 나오잖아요. 그죠? 그 지금 하나만 틀렸다는 거지. 그러면 또 우리가 냉장고에 있는 거는 잘 상하지 않지만 따뜻한 곳에 놔두면 잘 상하잖아요. 그러면 저 밑에 저 필리핀 쪽 이쪽에 있는 그 따뜻한 그 바다의, 예? 그 온도에 의해서 따뜻하게 뭐 부패되고 이래 유기물들이 쫙 이렇게 올라져 가지고 이게 막 섞여 갖고 내륙으로 막 공급이 됐었어야 되는데 이게 찬물만 이래 싹 들어오니까 이 해조류도 통풍이, 즉 조류가 약하기 때문에 많은 양의 충분한 산소와 유기물이 가진 것들이 쫙 밀어주지 못해 가지고 못 컸고, 그 다음에 충분한 산소 공급도 해서 못 컸고, 이렇다 저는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지금 비양도도 요번에 베렸고 거제도가 안 쓰잖아요. 이게 해류가 이렇게 쫙 와가지고 이 막 남쪽에는 거의 잘 아는데 남쪽에도 좀 섞이고 이러면서 이게 거제도 쪽으로 고속도로가 트였어야 되는데, 그래가지고 고기들이 무늬들이 그쪽으로 따라왔었어야 되는데, 따라와 가지고 이 찾아 들어갔어야 되는데 이게 그쪽으로 해류가 안 받쳐주니까 이게 대마도 쪽에 안 터졌나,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거는 이 해류를 잘 보시고, 해류도 우리가 볼 수 있거든요. 잘 보시고 연안의 온도들 아마 이번에는 어느 쪽에 좀 낚시가 좀 대마도 쪽이 잘 되겠구나, 산남 제주도 산 미토 쪽으로 좀 낫겠구나, 그 다음에 이게 제대로 이래 받쳐주고 수온도 좀 받쳐주고 구로시오 해류가 쫙 뻗어주면 아 이제 거제도도 터지겠구나, 이런 식으로 봐야 되는데, 이게 이제는 기온이 따뜻해서 가까운 내륙부터 이제 온도가 쭉 나오기 때문에 이제 부분적인 고기만 돌았다. 이 구로시오 해류가 쫙 받쳐줘가 얘가 고속도로를 타고 쫙 돌아가지고 거기서 이제 해류에 의해서 들어가야 되는데 못 들어갔다. 그 다음에 제가 또 말씀드린 거는 얘네들이 왜 또 해류를 저는 찾아 들어간다 하면, 얘네들 우리가 또 제가 카페도 얘기했듯이 학이나 이런 거는 뭐 별자리를 보고 달을 보고 이렇게 수천 킬로를 이동하는데, 무엇보다도 그것도 보지만은 자기 부모들하고 함께 가잖아요. 근데 무늬는 다 전멸이죠, 전멸. 그게 지가 지 스스로 가서 지 스스로 가지 않습니까? 그리고 얘네들이 왜 해류를 이게 안다 생각하냐면, 만약에 우리가 무늬라고 생각해 보이소. 거제도 앞에 갖다 놨어. 얘네들이 밤에도 이동하고 낮에도 이동하는데 물이 항상 맑지만은 않습니다. 그죠? 뭐 불과 10m, 5m도 안 보이는, 아무리 눈이 좋다 해도 그 부유물들을 뚫고 그 시력이 그렇게 좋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? 그러면 얘들은 우리도 이래 바다 가보면 어떨 땐 바다 냄새가 난다, 비릿한 냄새가 난다, 해초 냄새가 난다 하지 않습니까? 얘네들이 그까지 오면, 거제도 앞까지 오고 남해 앞까지 오면 그 조류의 냄새를 맡고 저는 찾아 들어간다 생각하거든요. 이게 모리 많은 이런 모리의 향이 확 나면 그 향기를 찾아 들어가고, 그 다음에 잘피가 향이 탁 가면 잘피 향으로 들어가고, 자기가 끌리는 대로 그 해초 냄새를 맡고 저는 충분히 찾아 들어간다 생각. 우리도 가면 해초 냄새를 맡는데 물속에 사는 애는 우리보다 뭐 수십 배, 수백 배의 능력이 더 있겠죠. 그래서 그 찾아 들어가는데 이제 그렇게 생각하고, 이분은 이제 산란장에 대해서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구르시아 해류가 참 중요하다. 그게 얼마나 이 서한 난류가 섞여 갖고 남쪽에서 이 물이 섞여 갖고 미지근하게 밀어붙이는, 그 다음에 많은 조류가 가면 많은 산소 공급과 유기물이 공급됨 때문에 해초가 많이 큰다. 이 해류를 타고 저는 무늬 오징어가 온다 이렇게 생각하고, 그게 또 실질적으로 이게 타고 우리 동해 쪽에는 막 떼서거리 잡히잖아요. 이어서 했는 것들이 쭉 타고 구르시에 타고 쭉 울릉도로 해갖고, 울릉도에 그 낚시하면 늦게까지 되잖아요. 그 해류를 타고 가기 때문에 늦게 가요. 그래서 독도로 해갖고 다시 일본 쪽으로 이런 일생을 살지 않을까. 근데 또 우리가 이렇게 지금 무늬오징어가 산란도 안 하고 없다 해도 이 또 팁는 시기에는 달라요. 왜냐하면 대마도나 이쪽 일본 쪽에 이쪽에서 번식한 애들이, 얘네들이 이제 감자 고구마가 되기 시작하면 걔네들이 또 구르시아를 타고 올라와요. 어떻게 해류가 되냐에 따라서 동해가 터지든지 남해가 터지든지 저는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오늘은 그 산란장에, 무늬오징어 산란장에 어떻게 얘네들이 산란을 하고 산란장에서 어떤 형태를 보이느냐, 뭐 어떻게 움직이느냐, 그냥 제 소견이지만은 그거를 말하기 때문에 전에 이 구르시아 해류, 그 다음에 해류가 받쳐주고 그의 산란이 많이 이루어진다, 안 이루어진다, 요런 거를 열심히 제가 이해가 좀 하시라고, 그래서 이 해류가 중요하고 물 도는 자리 이런 게 중요하다는 말을 하기 위해서 오늘 이렇게 맛보기로 했습니다. 오늘 요거 하고 요 다음에 이제 산란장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